자, 오늘 세 번째 대리가챠 작은아서니 앞서 두 분은 다 대박 터졌거든요. 예. 아서님이 또 뒷심을 발휘하실지. 앞서 또 대리가차가 너무 잘 뜨셔가지고, 그쵸. 너무 대박이 났어. 여기까지 좀 뒷심을 발휘했으면 딱 좋을 텐데 말이죠. 예. 수영복을 갖다 버리더라도. 명함이야? 보호야? 그거부터 얘기해. 돌개수는 보호인데. 명함이야? 아이, 명함은 뭐. 알겠습니다. 명함 후다닥 한 300돌이면 되겠지. 예. 오늘 추세로 봤을 때 명함 다 쉽게 땄거든요. 갑시다. 한 300돌이면 충분하지, 명함. 우선 호구 좀 돌리자. 아이, 자꾸 이거 왜 떠? 귀찮게. 원래 떴었나 이거? 갑자기 뜨는데 이거? 아까 나 안 떴던 것 같은데? 에이, 귀찮아. 호구 안 돌려 씨. 트리스탄. 아, 그래요? 저는 아까 안 떴거든요. 트리스탄. 예, 귀찮네요. 호구 10장만 쓰겠습니다. 흐름 끊겨. 이거는 안 돌려놔. 바반시 보삼이에요. 바반시는 보삼 찍었고 트리스탄은 보7인가? 저는 트리스탄 시리즈만 나왔어요. 됐다? 어? 그러네? 이것도 그러네? 예, 나와라. 아서님은 명함은 쉽게 딸 거야. 아, 이거 존나 거슬린다, 이거. 골고루 나오네. 얘 안 나왔어요. 가웨인 안 나왔어요. 요웨인 한 장 나왔어요. 요웨인, 얘 이분 좀 가차 좀 안 하셨어요. 요웨인이 한 장 나왔고, 젤리 뽑아드렸고, 아서님 젤리 이제 필요 없지 않나?
저한테 대리가챠 맡기면 제일 꼭 나오더라고 요즘에. 그쵸? 젤리 엄청 뽑았잖아 내가 최근에. 자, 입금하시고요. 예, 약속 지켰습니다.
やあ、ここがカルデア。
아, 아니 지겨.
ここ、
들어가 이 새끼야. 참 쉽죠? 예. 아이고 뭐 그래, 호흡 합치면 300돌이네. <coughs> 아유. 자, 우선은 명함 따셨고, 저기 뭐야, 나머지 보고랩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신 분이 좀 많은 것 같아. 명함은 잘 먹어. 내가 코얀 때 좀 위험하긴 했는데. 보고업은 제 방송을 보세요. 예, 제가 보고랩 찍었기 때문에 쓰시는 거 보면은 감이 오지 않을까. 근데 뭐 대다수 분들한테 추천드리기는 조금 아직도 좀 미심스러운 부분은 있어요. 제 덱에는 보고랩 찍어도 운영할 그게 각이 나오는데, 아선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번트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애매할 수도 있어. 우선은 명함으로 예, 멈추겠습니다.